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같이 성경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성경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의 뜻으로 나아갑니다 다른 것 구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그 말씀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드립니다 아멘 네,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2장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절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남산 뱃바게와 배단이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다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낙귀 새끼가 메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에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데도 말한 뒤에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도 끌고 와서 자기들의 거옷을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거옷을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뱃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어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 러 성전에 들어가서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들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혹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닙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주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구를 만들었도다 하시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기므로 그를 두려워함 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많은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였자오되 라삐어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도 노니 누구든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권위실 때 때에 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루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선지자로 여기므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가복음 12장 1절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집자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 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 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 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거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라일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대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건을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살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마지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그를아내도 취하였으니 부활 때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 사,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데 너희가 모세의 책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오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석기관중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신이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사랑하라 하신 것이오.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다. 이보다 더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도되 선생님이여 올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은 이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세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는 장면이 우리가 이미 마태복음과 이제 누가복음의 말씀들 읽었었습니다. 어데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오늘은 그 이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장면이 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믿고 기도하는 것은 이미 받을 것으로 알아라. 그할때 너희가 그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데요. 그데 그러면서 한 가지 중요한 걸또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안에서의 그런 허물이 없어야됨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하나님을 램프 요정 진이를 만들어서 어, 내가 이것을 이루어질 것 믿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이루어주십시오.라고 무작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기도라는 것은 결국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관계 속에서 대화라고 한다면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것 그때 그 온전한 믿음과 온전히 드려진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 일을 행하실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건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또그 이외에도 또 예수님의 향해서 또 많은 계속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 듭니다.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그것들을 다 이겨내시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참 많은 세상 속에서 유혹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길 힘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깨닫는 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이겨낼 지혜와 힘이 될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갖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수많은 욕들 가운데서 세상과 비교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높고 크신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발견하며 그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나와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갖고 이 세상을 담대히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내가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